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이제 십이월 달에 이사 좋은 날, 이사 나쁜 날짜를 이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이제 무료로 이름표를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고요. 어, 이런 감정서는 이제 메일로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사 좋은 날을 이제 잡는 방법입니다. 일단 책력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요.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본명일은 이사하지 않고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도 참고상으로 고려하고 사주상으로 좋은 날에 이사하고 공망일을 이제 피하고요. 그 다음에 황도 시간에 이사하고 이런 순서대로 이사 날짜를 이제 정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십이월 달에 이사하면 나쁜 날짜입니다. 우리가 이제 복단일, 월길, 양곤길, 제사불에는 이사하지 않는데요. 이 복단이라고 하는 것은 엎어지고 끊긴다는 뜻이 있어 이사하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달에 이사하면 좋지 않은 날짜는 이제 십이월 오일, 음력으로 이십삼 일 화요일 정유일입니다. 복단일, 월길, 양곤길, 양곤길로 좋지 않습니다. 십이월 육일, 음력으로 이십사일 수요일 무술일입니다. 이 날짜는 제사불일, 만사가 여의치 않다 이렇게 해서 나쁜 날짜입니다. 십이월 팔일, 음력으로 이십육일 금요일 경자일입니다. 제사불일로 좋지 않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음력으로 이십구일 월요일 계묘일입니다. 제사불일로 좋지 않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음력으로 이일 목요일 병오일입니다. 제사불일 및 복단일로 좋지 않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음력으로 오일입니다. 일월 기유일 월기일로 이사에 좋지 않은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이십일 음력으로 팔일 수요일 임자일 제사불일로 좋지 않고요. 여기서 이제 월기일은 매사 방위로 흉신이 작용하는 그 달에, 그 달에 이제 흉신이 작용하는 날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음력으로 구일 목요일 계축일 복단일로 좋지 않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음력으로 십일일 토요일 을묘일 복단일 및 제사불일로 이사에 좋지 않습니다. 자, 십이월 이십육일 음력으로 십사일 화요일 무오일 제사불일 월기일로 좋지 않고요. 십이월 삼십일 음력으로 십팔일 토요일 임술일 복단일로 어, 이사하면 좋지 않습니다. 자, 십이월 달에 그러면은 이사하면 좋은 날짜입니다. 이건 이제 책력으로, 일단 책력으로 어, 이사하면 좋은 날짜입니다. 십이월 이일 음력으로 이십일 토요일 갑오 이사 좋은 날짜입니다. 다만 이제 갑오년에 태어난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은 본명일로 좋지 않습니다.
어, 십이월 십이일 음력으로 삼십 일, 어, 화일 갑진 이사 좋은 날인데 갑진년에 태어난 갑진생은 본명일로 좋지 않습니다. 네, 십이월 십육일 음력으로 사일 토요일 무신일 이사 좋은 날이지만은 무신생은 이제 본명일로 이사에 좋지 않습니다. 어, 십이월에 이사하면 좋지 않은 날짜를 이제 정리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음력으로 십육일 목요일 경신일 이사 좋은 날짜인데 다만 이 경신년에 태어난 경신생은 어, 본명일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날짜가 있어요. 위에서 뭐 복단일, 월길, 양곡일, 제사부를 제외하고 이사 좋은 날 제외하고 나머지는 이제 이사에 무난한 날짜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사 날짜를 잡을 때 이사 좋은 날과 그 다음에 무난한 이렇게 이사 날짜 가운데서요. 여기 이제 생기복도표를 이제 보시고, 어, 생기복도표를 보시고, 어, 붉은색으로 표시된 이제 화일과 절명일만 일단 피, 어, 피해서 이사 날짜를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남자, 여자, 여기 한국 나이고요. 만 나이 아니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사십사 세 이렇게 여성이다. 사십사 세 여성이다. 그러면은, 어, 묘일, 토끼, 묘일은 토끼날은 생길로 좋고, 유일은 이제 천일로 좋고, 자일은 이제 쥐띠날은 절, 어, 절체로 무난하고요. 미신일, 어, 양띠날과 원숭이날은 유혼일로 무난하고요. 요 진사일, 원, 어, 용띠날과 뱀띠날은 복덕일로 좋고, 오일 말띠날은 귀혼일로 이제 무난한데, 여기 축인일은 붉은색으로 표시되는 곳, 소띠날과 범띠날, 술일, 해일, 예, 개띠날과 돼지띠날은 절명일로 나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기복도표를 보시고 화일, 절명일을 이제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공망일에는 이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태어난 날을 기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본인이 요 임오일에 태어났다. 요 임오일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요 붉은색 표시된 이제 신유가 공망이다. 신이라고 하는 것은 원숭이, 유일은 이제 닭띠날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사주로 이제 좋은 날짜 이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사 세 여성 보면은 여기 이제 경신년에 태어났으니까 경신일이 있어요. 경신일이, 예, 본명일로 이제 나쁩니다. 그리고 임오일에 태어났으니까 이제 공망을 잡아야 되겠죠. 신일과 유일이 공망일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여자분이 십이월 이일 음력으로 이십일 토요일 갑오일에 이사한다 했을 때 이사 좋은 날인데, 어, 생기복도표를 보면 사십사 세 여성은 요 말띠날이 귀혼일로 무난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주상으로 보면은 오일이 뭐 갑오일이 재물운세가 좋은 날이니까, 어, 재물운세가 좀 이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사 날짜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사중합, 택일, 이제 무료로 푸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고요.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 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백수원, 이름운세 풀이는 가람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질문하시고요. 어, 다만 여러분들 가운데 수맥 처방, 뭐 토감정, 수맥 도자기, 기도자기 필요하신 이제 분들이 있으시면 이게 이제 생기도자기면서 좋은 길을 나오게 하는 이제 기도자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생기도자기 장점, 효과 이렇게 적어드렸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앞에 있는 가람이름 이름운세 작명 철학관이나 대한수맥 감정원에 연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